교회 여러분, 간밤에 평안하셨나요? 12월 12일 목요일 새벽 성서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마음의 온도라는 제목으로 고린도 후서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한마디는 마더 테레사의 말입니다. 큰 일을 할 수 없을지라도 작은 일을 큰 사랑으로 할 수는 있다. 마케도니아에 있는 여러 교회들은 기근으로 고통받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 구제금을 모았습니다. 풍족한 가운데서 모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극심한 가난 가운데 쪼들리면서도 넉넉한 마음으로 모금에 동참했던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마케도니아 여러 교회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여러분에게 알리려고 합니다. 그들은 큰 환난의 시련을 겪으면서도 기쁨이 넘치고 극심한 가난에 쪼들리면서도 넉넉한 마음으로 남에게 베풀었습니다. 내가 증언합니다. 그들은 힘이 닿는 대로 구제하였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힘이 지나도록 자원해서 하였습니다. 그들은 성도들을 구제하는 특권에 동참하게 해달라고 우리에게 간절히 청하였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기대한 이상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먼저 자신들을 주님께 바치고 우리에게 바쳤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디도에게 청하기를 그가 이미 시작한 대로 이 은혜로운 일을 여러분 가운데서 완수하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모든 일에 있어서 뛰어납니다. 곧 믿음에서, 말솜씨에서, 지식에서, 열성에서, 우리와 여러분 사이의 사랑에서 그러합니다. 여러분은 이 은혜로운 활동에서도 뛰어나야 할 것입니다. 나는 이 말을 명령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의 열성을 말함으로써 여러분의 사랑도 진실하다는 것을 확인하려고 하는 것뿐입니다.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부요하나 여러분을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가난으로 여러분을 부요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 일에 한 가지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일은 여러분에게 유익합니다. 여러분은 지난해부터 이미 이 일을 실행하기 시작했을 뿐 아니라 그렇게 하기를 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그 일을 완성하십시오. 여러분이 자원해서 시작할 때 보여준 그 열성에 어울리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그 일을 마무리 지어야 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각자의 형편에 맞게 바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쁘게 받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없는 것까지 바치는 것을 바라지 않으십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을 편안하게 하고 그 대신에 여러분을 괴롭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평형을 이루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넉넉한 살림이 그들의 궁핍을 채워주면 그들의 살림이 넉넉해질 때 그들이 여러분의 궁핍을 채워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평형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하기를 많이 거둔 사람도 남지 아니하고 적게 거둔 사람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다 한 것과 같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편지의 요지는 예루살렘 교회에 보내는 모금에 고린도 교회도 동참하라는 권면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1세기 중반 로마 제국 동부에 닥친 심한 기근 때문에 큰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위기는 재산을 공동으로 소유하고 필요에 따라 나누는 공동체적 삶조차 유지하기 어렵게 만들었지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열린 사도회의에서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인 야고보와 베드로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려던 바울의 전도 여행을 승인하면서 예루살렘의 가난한 자들을 기억해달라고 바울에게 부탁하기에 이릅니다. 1, 2차 전도여행 당시 바울은 모금을 적극적으로 요청하지는 못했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기에 바빴으니까요. 하지만 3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바울은 자신이 세운 교회들을 향해 적극적인 모금을 요청합니다. 모금은 예루살렘 교회를 경제적으로 돕는 목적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방교회와 예루살렘 교회 사이의 연대와 일치를 도모하는 수단이자 예수복음의 출발지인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감사의 표시이기도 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모금을 독려하면서 마케도니아 교회들이 보여준 헌신적인 모금의 사례를 공유합니다. 마케도니아 지역은 경제적으로는 번영한 도시였지만 황제 숭배 거부로 인한 핍박 때문에 교인들의 경제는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케도니아 교인들은 예수님이 주시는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큰 환난의 시련을 겪으면서도 기뻐했고 극심한 가난에 쪼들리면서도 넉넉한 마음으로 모금에 동참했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누구보다도 가난의 고통을 잘 알았기 때문에 처지가 비슷한 예루살렘 교회를 더욱 적극적으로 도왔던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처럼 연보는 물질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최근 윤석열 탄핵 집회 현장에서 민주 시민들이 보여준 나눔의 모습 역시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과거 5.18 때 시민들이 계엄군에 맞서 싸우는 시위대를 위해 주먹밥을 나누어 주면서 그들과의 연대를 표현했다면, 지금은 개인 사정 때문에 시위에 참가하지 못한 시민들이 시위 현장에서 고생한 익명의 시민들을 위해 커피 등을 선결제하는 것으로 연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대는 변했지만 공동체의 위기 상황에서 서로를 위하는 마음은 달라지지 않았구나 하는 것을 느껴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지금 우리가 도와야 할 공동체는 무엇보다 이 땅의 민주주의를 정상으로 되돌려놓기 위해 차디찬 아스팔트 위에서 윤석열 탄핵을 외치는 민주 시민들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도 핫팩 2,000개를 준비했습니다. 천공의 지시를 받은 것은 아니고 원래 1,000개를 주문했는데 추가로 후원을 하신 교우님이 계셔서 공교롭게도 2,000개를 준비했어요. 이번 주 토요일 많은 분들이 집회에 참석하셔서 따뜻한 마음의 온도로 핫팩 나눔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악한 자들은 이 상황에서도 자신들의 권력 연장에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반면 우리 민주 시민들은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공동체를 위하는 따뜻한 마음을 내고 있습니다. 심판할 자를 심판해 주시고 구원할 자를 구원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찬양은 사랑의 나눔입니다. 함께 찬양 들으시고 사랑의 나눔, 따뜻한 사랑의 나눔을 우리 토요일 날 시위 현장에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새벽 성서 읽기는 기장총회 교육국이 만드는 말씀과 삶을 교재로 합니다. 저는 다음 주 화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